안녕하세요. 공기원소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 이번 주만 원소별로 올려드리고, 원소별로 올려드린다 해도 각 별자리 분들 짧게 상대방분들 마음 읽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정화하고요. 바로 공기원소분들 상대방분 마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쌍둥이 상대방분들 볼게요. 쌍둥이 상대방분들 마음. <clears throat> 쌍둥이 분들과 쌍둥이 상대방분들 <clears throat> 두 분 모두가 좀 이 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굉장히 크신 모습이세요. 어찌 보면 좀 신뢰도, 좀 트러스트 이슈에 문제가 있으셨을 수도 있으시고요. 뭐 삼각관계가 있으셨을 수도 있고 많이 아프셨었다라고도 하고 계시네요. 쌍둥이 상대방 분들은요, 쌍둥이 분들에 대한 마음 굉장히 크시다라고도 하고 계세요. 여전히 마음 크시지만 지금은 거리 두고 계신 상황들로 보여지고 계십니다. 내가 상황이 좋지도 않고 내가 이 관계 말고도 다른 부분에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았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나는 많이 노력해서 이 관계에 이끌어오고 계셨다. 이끌어왔었다. 라고 나오고 계세요. 쌍둥이 분들은 나의 이상형이자 뮤즈 같은 분들이시고 나에게 어떤 희망을 주신 분들이시다 라고 나오고 계세요. 내가 감정을 많이 주고 공유했다라고 생각들 하고 계시면서 쌍둥이 분들만한 <clears throat> 나와 잘 맞는 그런 분들 없으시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세요. 함께 하고 싶으시다는 생각 굉장히 간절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내가 없이도 잘 지내고 계신 쌍둥이 분들의 마음 보시면서 좀 질투도 나고 화도 나고 계신 모습도 보여지고 계세요. 좀 나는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선은 좀 나를 케어해 주겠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시고요. 계속해서 좀 쌍둥이 분들이 떠오르시지만 좀 감정 절제하시면서 우선은 나를 돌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계세요. 재회를 바라시지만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생각에 좀 더 이 관계에 대해 좀 현명하게 바라볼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시고요.
나 그리고 쌍둥이 분들에게 정말 좋은 관계로 엮여지던 혹은 각자의 길을 떠나시되 정말 서로에게 좋은 사람으로서 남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크신 모습이세요. 결론적으로 상대방 분들은요, 쌍둥이 분들의 관계에 굉장히 노력을 기울이고 싶으시다라는 마음이 크세요. 마음 전달하고 싶으신 마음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고요. 이전에 좋았던 그런 추억들, 감정들 여전히 품고 계시면서 좀 자신의 힘으로 원천으로 쓰고 계신 모습들 보여주고 계세요. 지금은 좀 자신의 본 모습을 가리시면서 가면 쓰고 좀 쌍둥이 분들에게 본심을 드러내고 계시진 않지만 <clears throat> 13일부터 19일 한 주간 상대방 분들 좀 갑작스럽게 쌍둥이 분들에게 연락 취하실 분들 많아 보이세요. 좀 에라이 모르겠다? 약간 이런 느낌들이 크세요. 자신도 어찌할 바 모르는 그 터져나오는 감정에 나는 돌아가야 한다. 난 쌍둥이 분들 뿐이다 라는 생각에 좀 쌍둥이 분들에게 그 마음 전달하실 분들 보여주고 계세요. 쌍둥이 분들이 굉장히 매력이 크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이 계속해서 그 사랑 놓지 못하고 계신 모습이시라. 그럼 쌍둥이 상대방 분들이 쌍둥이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뽑아볼게요. 나 너에게 중독됐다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나는 너를 도울 수 없었기 때문에 거짓말할 수밖에 없었어. 나는 너와 나의 그 관계 정립이 조금 무섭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이 고통, 두려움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결심을 해야만 해. 나에게 전화해. 너의 하루 어땠어? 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하나 더 뽑아볼까요? 우린 운명이야 라고 나오고 계세요. 뭔가 왜 자꾸 가면을 쓰고 겁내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좀 자신이 이 상황 벗어나고자 노력을 하실 모습들 보여주고 계시고요. 쌍둥이 분들에게 중독되어져 있다라고 나오고 계시니까요. <clears throat> 쌍둥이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쌍둥이 상대분들은 항상 마음이 왔다 갔다는 하시는데 쌍둥이 분들에게서 벗어나실 줄은 모르시는 것 같으세요. 그럼 천칭 상대방 분들 마음 볼게요. <clears throat> 천칭.
지금 천칭분들은 서로가 좀 눈치 보시면서 한번 연락을 해볼까 말까 이런 식으로 좀 고민들 하고 계시다라고도 하고 계세요. 천칭 상대방 분들은 현재 좀 천칭분들에게 어떻게 소식을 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들 크신 모습이세요. 그렇게 시간이 지체되어지고 delay 되어질수록 점점 더 외로움도 커져가시고 좀 오히려 내가 천칭분들에게 버림받았다라는 생각들이 올라오신다라고 해요. 상대방 분들은 <clears throat> 천칭분들과의 관계를 좀 내가 주도권을 쥐고 이끌어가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세요. 천칭분들이 나에게 줬던 감정들 굉장히 크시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고 나의 이상형이자 뮤즈 같은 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이 크세요. 그런 천칭분들을 내가 다시 잡으러 가야겠다라는 생각들 점점 커져가시는 모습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날 찾아와만 준다면 나는 응할 자신이 있고 마음이 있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이미 우리가 끝난 관계이기 때문에 너가 그러지는 못하겠지라고 좀 마음을 내려놓으신 모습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소식을 전해야 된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천칭 상대방 분들은요, <clears throat> 좀 소통이 없으셨던 그 가운데서도 좀 이 관계에 대해 많이 생각들을 하셨다라고 해요. 좀 자기 성찰, 자기 통찰도 하셨고, 좀 이 관계로부터 받으셨던 스트레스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해소를 하셨었다라고 해요. 나도 모를 어떤 그런 영적인 강한 커넥션을 느끼셨다라고 또 나오고 계시고요. 그 떠난 자리, 그러니까 우리가 끝난 그 자리에 여전히 천칭분들의 마음이 남아있으실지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래서 좀 현명하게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좀 고민할 시간이 필요하셨었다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결론적으로는 상대방 분들이 좀 천칭분들에게 돌아가시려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받았던 만큼 좀 천칭분들에게 자신도 줘야겠다라는 생각들, 맞춰서 배려해줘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면서 내가 받은 애정을 좀 나눠줘야겠다, 다시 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좀 이 관계로부터 올 리스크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좀 피해를 보고 싶지는 않은 부분? 조금 어찌 보면 이기적인 거죠. 하지만 상처받기 싫으셔서 그런 모습들이시라 천칭분들은 좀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되었던 돌고 돌아 너에게 가겠다. 내가 다시 돌려주러 가야 한다라는 그런 마음이 크신 것 같으세요. 그러면 상대방분들이 <clears throat> 천칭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안 돼. <clears throat> 나는 절대 이런 감정을 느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 이거 다 돈 때문이야. 나는 내 시간이 필요해. 응, 나를 좀 기다려줘. 우리는 서로 따라잡아야 할 것들이 있다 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만약 내가 너에게 전화하면 받아줄 거니? 라고 나오고 계세요. 좀 상대방 분들이 뭔가 돈 때문에 관계를 좀 저버리셨었던 건 아닌가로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좀 그런 문제 때문에 천칭분들에게 오롯이 마음을 주셨지 못하셨다라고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서로가 좀 따라잡으셔야 할 그런 부분도 있으신 모습이십니다. 천칭분들은 우선 상대방분들 그대로 좀 내버려 두시는 게 맞을 것 같으세요. 물병분들 볼게요. 물병 상대방분들. <clears throat> 14일부터 19일까지 물병 상대방분들이 물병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지금 물병분들과 물병 상대방분들 두 분 모두가 좀 각자의 커리어 부분에 많이 집중하고 계시다라고도 하고 계세요. 좀 두 분의 거리가 좀 머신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뭔가 두 분 거리가 <clears throat> 그럼 우선 보겠습니다. 물병 상대방 분들은요, 물병 분에 대한 마음이 계속해서 솟아오르신다라고 해요. 여전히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내가 다가가고 싶은 분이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두 분이 이미 끝나신 분들로 나오고 계세요. 아직도 여전히 그 고통에서 벗어나시지 못하고 계시고 좀 그 고통을 직면하시지 못하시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끝난 것 같지 않은 여전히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강한 커넥션 느끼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물병 분들이 많이 배려해 주셨고 주셨던 분들이신 것 같으세요. 그 부분에 대한 고마움과 좀 그리움, 그런 빈자리, 허전함 많이 느끼고 계신 모습들 보여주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이 물병분들과의 관계를 저버리고 떠나셨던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내가 떠나온 그 자리에 여전히 물병분들이 기다려주고 계실까라는 생각들 하시면서 좀 내가 한번 연락을 해볼까라는 생각들도 하시는 모습이세요. 좀 자신을 물병분들이 좀 지혜롭게 많이 이끌어 주셨고 이미 각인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우기 힘든 사람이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시면서 자신의 고집은 내려놓지 못하지만 여전히 물병분들에 대한 소유욕 또한 내려놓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먼저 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램들, 나를 계속해서 기다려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램들 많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좀 <clears throat> 지금 물병 상대방 분들이 주변에 뭐 친구분들도 많으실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이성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상황적으로도 좀 어느 정도 안정들도 많이 찾으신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물병분들이 없는 그 생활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 물병분들에게 자신이 좀 소통을, 그러니까 연락을 먼저 취하고 싶으시다라는 마음들도 크시지만 뭔가 자신이 놓친 기회가 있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물병분들에게 내가 상처를 너무 많이 줬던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으시고 이미 끝났는데 뭐 라는 생각으로 좀 자신을 자제시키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세요. 자신 또한 이 관계를 다시 부딪히려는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많이 아프신 것 같으세요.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상대방 분들은요, 계속해서 좀 물병분들과 함께 하실 때를 떠올리시면서 좀 어떻게 해야 할지 갈등 많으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좀 깐깐하게 더 이 관계에 대해 좀 생각하고 따지시면서 어떻게 해야 내가 옳은 선택을 하는 걸까, 옳은 행동을 하는 걸까, 굉장히 좀 마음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분명 두 분 관계에선 누군가의 그 믿음을 저버리셨던 행동들을 하셨을 수도 있고 좀 자신이 이 관계를 많이 꼬으셨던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이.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우리 관계 어찌됐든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생각들이 점점 더 커지시는 모습이세요. 좀 뭔가 주도권을 쥐고 이 관계에 뭔가 액션을 취하시겠다라는 생각들이 점점 더 굳어지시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럼 물병 상대방 분들이요, 물병분들에게 어떤 메시지 전하고 싶으신지 한번 뽑아볼게요. <clears throat> 집착하지 마. 나 심각해. 나는 이전의 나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이 고통, 이 아픔을 벗어나기 위해선 어떤 결심을 해야만 해. 나 너 미워. Friendship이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뭔가 오히려 자신이 이 관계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으세요.
계속해서 좀 물병분들에 대해서 자신이 더 생각하고 자신이 결정 내리려 하고, 그러니까 자신이 너무 생각이 많다 보니 물병분들이 <clears throat> 밉고 싫어 보이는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두 분 현재 좀 완전 헤어져 계신 분들, 좀 친구 관계조차도 안 되시는 분들이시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전혀 소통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물병 상대방분들 점점 더 뭔가 발악을 하시다가 액션을 취하시는 모습들이시라 물병분들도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럼 공기원소분들 리딩이 좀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오늘 좀 짧게나마 상대방분들 마음 읽어드리는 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리딩 진행해 봤습니다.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는요, 각 별자리 분들 리딩으로 이전처럼 다시 도움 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바이.